미스터 트롯 최종 라운드 진출 전 김용빈에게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 걸까? 지난 몇 주간 미스터 트롯 무대 위에서 유독 빛나는 한 참가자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김용빈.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으며 결승 무대까지 진출한 그는 최근 방송에서 눈물의 고백을 남겼다. 그가 밝힌 사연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의 할머니는 평생 동안 그를 아끼고 사랑으로 보살펴준 분이었다. 가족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그에게 힘이 되어준 할머니는 그가 미스터 트롯 도전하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방송 중 밝혀진 한 가지 진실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김용빈이 첫 무대를 준비하던 시점, 그의 할머니는 심각한 병환으로 투병 중이었다는 사실이다. 할머니는 병실에서도 손에서 티비 리모컨을 놓지 않고 김용빈의 무대를 기다렸다고 한다. 그녀의 마지막 소원은 단 하나였다. 용빈이가 미스터 트롯 우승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김용빈은 할머니의 이 소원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무대에 올랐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고백했다. 무대 뒤에서 숨죽이며 흘린 눈물과 슬픔을 억누르며 오직 노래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할머니는 결승 무대를 앞두고 세상을 떠나셨다. 김용빈은 할머니의 부재 속에서도 그녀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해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다. 할머니께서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실 거라 믿어요. 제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할머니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시청자들을 울음바다로 만들기에 충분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특유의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맑은 음색과 구성진 기교, 감정 처리와 무대 매너는 기성 가수 못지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또래에 비해 체구는 작고 몸집도 왜소했지만 무대에 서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현란한 춤으로 관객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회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영광의 순간은 외조모의 갑작스러운 죽음이라는 비극으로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습니다. 외조모는 김용빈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인생의 가장 큰 지지자였습니다. 아들이 가수의 길을 걷는 동안 언제나 그의 옆에서 응원하며 힘이 되어주셨던 외조모의 빈자리는 그에게 감당할 수 없는 슬픔으로 다가왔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던 중 이 소식을 들었다고 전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려던 그의 마음속엔 갑작스럽게 찾아온 비보가 날카로운 충격으로 꽂혔습니다. 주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소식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외조모는 생전의 아들에게 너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할 거야. 그 마음을 잊지 말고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하렴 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은 지금 이 순간 김용빈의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십팔 일 대구광역시 수성구에서 태어났다. 현재 나이는 서른두 세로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보이며 주목받았다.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를 가진 그는 대구의 따뜻한 가족 환경에서 성장하며 음악과 함께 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는 대구 수성초등학교와 수성중학교를 졸업하며 학창시절부터 학교 내 각종 공연과 행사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이후 경희사이버대학교에 진학하며 학업과 음악 활동을 병행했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주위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대구의 작은 공연장에서 시작된 그의 음악 여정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커다란 무대로 옮겨갔다. 지역 음악축제에서 입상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그는 점차 전국 무대로 활동 영역을 넓혔다. 김용빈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는 따뜻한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공식색은 하늘색이며 이를 통해 그의 순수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상징한다. 팬들은 김용빈을 향한 애정으로 사랑빈이라는 팬덤을 형성했으며 이는 그의 별명으로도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적 영감은 어린 시절 듣던 트로트 음악과 가족들의 응원에서 비롯되었다고 한다. 그는 음악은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주는 것이 제 음악의 목적입니다. 라고 밝히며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주었다. 현재 김용빈은 꾸준한 앨범 발매와 콘서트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의 목표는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는 팬미팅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사랑빈 팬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다. 최근 미스터 트롯삼에 출연했을 때 그는 데뷔 이십일 년 차 현역부 최고참 김용빈이다 라고 자기소개했다. 현재 나이는 서른네 살이라고 전해졌다. 이십일 년 차 라는 소개에 모두가 놀랐다. 무려 이십일 년 전 유치원을 졸업하자마자 화려하게 데뷔했다고? 신동 출신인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첫 출연에 대해 부담감이 커서 도전을 못했다 라고 고백했다. 그는 이어 경연에 나온 분들이 너무 잘 되더라. 제가 설 무대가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서 용기 내서 도전했다 라고 솔직히 말했다.
이십삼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본선 이 차전 일 대일 데스매치가 펼쳐진 가운데 김용빈, 박지후가 대결했다. 먼저 김용빈이 이별을 열창했다. 오랜 경력을 엿볼 수 있는 노련하고 안정적인 무대였다. 마지막으로 향할수록 울컥하며 이목이 쏠렸다. 이어 박지후가 김용임의 호러러를 선곡했다. 역시나 탄탄한 기본기가 돋보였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노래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 익숙하지 않은 인이어 때문이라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모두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봤다. 마스터 군단 투표 결과 김용빈이 십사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갔다. 박지후는 곧바로 탈락 후보가 되면서 아쉬움을 삼켜야 했다. 김희재는 김용빈은 시즌 일에 나왔어야 했다. 당시 양지원과 김용빈이 시즌 일 때 신동들의 롤모델이었다. 라며 그때 나왔으면 지금 마스터 자리에 앉아있을 수도 있다. 라고 칭찬했다. 외조모의 갑작스러운 죽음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무대에 오르기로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외조모가 생전에 항상 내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슬픔 속에서도 외조모를 위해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김용빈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슬픔에 공감하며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 당신의 노래는 외조모의 사랑이 담긴 선물입니다. 그 사랑을 무대 위에서 마음껏 펼치세요. 슬픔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말고 당신의 외조모를 기리며 노래해주세요. 라는 응원의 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적인 가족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무대는 노래 그 자체로도 감동적이지만 무대 뒤에 숨겨진 슬픔과 그의 다짐은 더 큰 울림을 전하고 있다. 그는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노래를 들려주고 있다. 과연 김용빈은 할머니의 소원대로 미스터트롯 삼에서 우승할 수 있을까?